사생활이 궁금하다. 캠코 숙소에서 생긴 일.
어, 이 방에도 우리 임시형 선수하고 동혁 선수 두 명 있어요. 둘이서 같이 쓰는 방이에요?
예.
음, 어때요? 둘이 방 같이 쓰니까. 잘 맞나요?
아, 동혁이 괴롭혀가지고요, 맨날.
예. 왜 이렇게 괴롭혀요?
잘 안 맞아요.
<laughs> 아니, 왜 안 맞아요?
아, 제 고등학교 후배거든요.
아, 야, 늦게 들어왔는데 선배가 들어왔구나.
아, 피곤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아, 세 분이서 같이 계셨구나. 친하신가요, 원래?
네.
네.
네, 언론에서나 주변에서나 이 최홍석 선수와의 라이벌 구도를 굉장히 많이 만들잖아요.
그러니까 아, 부담스럽게.
왜 부담스러워요? 최홍석 선수가 분명 이거 보고 있을 거예요. 홍석이 형!
홍석이 형, 좀 힘드시겠지만.
다음 주 닥터 V!
최고의 요리왕을 찾아라! 드디어 요리사들이 선정이 됐습니다. 왜 이렇게 못 가요?
사람을 잘 못 보고.
요리왕이 되기 위한 선수들의 불꽃 튀는 대격돌! 과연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탄생했을까? 그리고 숙소를 발칵 뒤집어 놓은 정체불명 여인의 정체는? 누굴지 궁금하다면 다음 주도 본방사수!
네, 박준범 선수요.
네.
정말 이렇게 툭툭 던지는 말이 정말 재밌네요.
그러니까 보통 보면 엉뚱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게 보는 사람들은 상당히 즐거운 모습일 수도 있어요.
네. 음, 네, 그리고 신 감독님 안젤코한테 이렇게 버림받은 모습 참 <laughs> 인상, 네, 인상적이었는데요.
<laughs> 아, 그 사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또 같은 시대에 또 선수 생활 하셨.